한국은 전기를 만들 능력이 있습니다. 원자력, 엘엔지, 석탄까지 다양한 발전원을 보유하고 있고 공급 안정성도 글로벌 상위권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수도권에 그 전기를 보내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한국의 전국 전력망은 하나로 통합돼 있지만 수도권은 전체 전력 소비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면서도 지역 내 발전 비중은 이십 퍼센트대에 불과합니다. 결국 강원, 경북, 충청에서 생산한 전력을 수도권까지 송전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이 송전선 건설이 지역 반발로 좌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초고압 송전선 건설에 대한 건강 우려, 경관 훼손, 보상 문제 등이 쌓이면서 주민 반대가 심각해졌고 실제로 신한울 일, 이 호기에서 생산된 전력의 절반 이상이 수도권으로 가지 못하고 손실되고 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이 구조를 바꾸지 않으면 재생에너지 확대든 원전 확대든 모두 그림의 떡일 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전력망 구조의 전면 개편입니다. 첫째, 수도권 내 분산형 발전 확대입니다. 소규모 가스복합, ESS, 태양광 등을 통해 지역 수요는 지역에서 해결하는 구조로 바꿔야 합니다. 둘째, 송전망 건설 갈등 해소 위한 사회적 타협 프레임워크 구축입니다. 단순한 보상이 아니라 주민 이익 공유제, 수익 배분, 건강 데이터 공개 등으로 신뢰를 회복해야 합니다. 셋째, 초고압 송전 기술의 지중화 확대입니다. 유럽과 일본처럼 송전탑 대신 지하 매설 방식을 적극 도입해 갈등을 줄이고 효율을 높여야 합니다. 넷째, 전력망 운영 주체의 권한 강화와 독립성 확보입니다. 한국전력이 아닌 중립적 전력망 운영기구 케이피엑스의 실질적 권한 강화로 전국 단위 최적 수급이 가능하도록 제도 개편이 필요합니다. 결국 에너지 전환의 성공은 발전소가 아니라 송전선에서 결정됩니다. 탄소 중립이든 원전이든 보낼 수 있어야 쓸 수 있다는 현실을 직시해야 할 때입니다.